계곡에서 이제 먹을 수 있는 식수를 얻을 수 있는 장비입니다. 자, 이 장비는 본체와 필터, 그리고 물을 빨아들이는 입수호스, 물을 배출하는, 그러니까 필터를 통해서 배출하는 출수호스, 이렇게 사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필터를 장착해 볼 건데요. 여기 뒤에 건전지처럼 방향 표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필터 들어가는 데를 열고 방향대로 이렇게 꽉 삽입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딱 조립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 in, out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아까 검정색 in은 여기, 출수, 투명색은 여기 꼽아주면 됩니다. in은 여기 꼽아주고요. 그리고 큰 건더기가 안 들어오게 앞쪽에는 이렇게 거름망이 있습니다. 그럼 설치를 하면서 출수 호스까지 같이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걸 수 있어서 걸어서 사용하면 되겠죠? 이거는 나무에 이렇게 걸어놨고, 여기서 이제 정수를 한번 해볼게요. 하기 위해서는 여기 버티, 고무 버튼, 버킹을 열고 위로 전원을 켜줘야 돼요. 전원을 켜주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플레이 버튼은 이 밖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자, 정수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정수 시작하고 한 일 분 정도 기다리니까 어, 스피드가 장난 아니네요. 이렇게 빠르게 물이 나옵니다. 물 수도꼭지 틀어놓은 것처럼 물이 잘 나오네요. 이렇게 지금 어느 정도 높이가 있는데 제가 다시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무에 걸어놔가지고 높이가 이렇게 있는데 물이 상당히 잘 나오죠. 정수량 진짜 좋습니다. 이제 물을 받아볼게요. 속도가 상당히 빠르고요. 한 삼 분 정도, 아, 삼 분에서 오 분, 정확히 몇 분인지 모르겠는데 시, 시간 안 돼가지고 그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자동으로 한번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작동을 해줬는데 이게 지금 워터팩이 오 리터짜리여가지고 그 시간에 오 리터까지는 안 차는데 두 번 작동하니까 오 리터가 지금 거의 다 차고 있네요. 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이렇게 막으면 이렇게 물 쓸 수도 있을 정도로 밀려서 나와요. 수압도 상당히 있는 편이죠. 자, 한 오 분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한 사 리터 받았네요. 이 정도면 이제 뭐 최악의 경우에는 식수로도 쓸 수 있겠지만 식수보다는 요리수, 그리고 우리가 뭐 계곡 물놀이 했을 때 씻어야 되잖아요. 샤워용 물 정도로는 충분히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그런 게 되죠. 그리고 사실 계곡물로 우리가 라면을 끓여 먹는다고 해도 어느 세균 정도야 뭐 뜨거운 온도에서 백 도씨 물에서 죽는다고 하지만 그 외에 뭐 중금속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거른다고 생각하면 이게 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노지에서. 이 정수한 물은 어떻게 쓰느냐, 제가 입혀줄 파티팩에 포함되어 있는 이 가방을 이렇게 꺼내서 나무에 걸어줄 겁니다. 이렇게.
자, 이거는 이렇게 걸어줬으니까 이렇게 깨끗한 물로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정수한 물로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아시다시피 여기가 좀 취사가 전혀 안 되는 곳이에요. 여기 텐트도 칠 수 있고 야영이 가능은, 아니, 그러니까 야영이라기보다는 이게 텐트 치고 쉴 수 있는 공간은 되는데 어, 취사 자체는 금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다른 사람들은 하기도 하는데 저는 좀 지킬 건 지키는, 지키자라는 주의라서 자리를 좀 이동해 가지고 차박을 하면서 컵라면을 좀 끓여 먹을까 해요. 가지고 이동을 해보겠습니다.